안녕하세요. 대구마당발TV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동구 동호동이고요. 여기는 각산 서한 이담 아파트 정문 앞입니다. 이담 아파트 주변으로 각산 푸르지오 1차, 2차, 그리고 성지주택 아파트까지 약 1700세대의 아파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 앞 주 이동 통로를 따라서 카페, 음식점, 편의점, 약국 등 상가들로 가득 차 있고 상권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으면서 대지 79평에 매매가 8억 9천에 나온 급매 4층 상가주택입니다. 지하철 반야월역까지 도보 12분 거리로 도보로 이용하시기에 거리가 좀 되는 편이고요. 대신 각산 네거리 주변으로 버스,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는 편리합니다. 인근에 안신공업단지, 이마트, 그리고 신서혁신도시 내 각종 관공서와 공기업들이 오늘 매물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구 구성은 1층에 상가, 2층에 원룸 5가구, 3층에 원룸 3, 3룸 1가구, 4층 원룸 1가구 주인 세대에서 총 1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용도는 준주거지역이고요. 도로는 여기 삼거리에 북 8m를 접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총 6대 가능하고요. 1층 상가는 약 19평 정도 크기이고 현재 헤어샵이 영업 중에 있습니다. 오늘 매물 전면과 후면 모두 막힘없이 뚫려 있고 햇살 잘 들고 개방감 좋고요. 매물 주변으로 외국계 자동차 서비스 센터들과 각종 관공서, 공기업들로 현재 공실 없이 만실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럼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그럼 오늘 건물 상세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79.5평, 연면적 149.3평, 사용승인은 2015년 12월, 주차는 6대, 가구수는 총 12가구입니다.
도로는 북 8m를 접하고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8억 9천, 융자 4억 6천, 보증금 1억 600, 인수가 3억 2,400, 총 수입은 336만원이고요. 이자 공제 후 순수입은 141만원입니다. 주인세대 직접 거주시 기준이고요. 오늘 매물은 혁신도시 내 각종 관공서와 공기업들로 공실 없는 위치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으면서 매매가 8억 9천에 나온 급매 4층 상가주택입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